네, 5월 11일이고요. 이제 지난주에 우리가 서서 이제 CSS로 이제 화면을 구성하는 여러 가지 기법들을 이제 하나씩 살펴보기 시작을 했어요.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속성은요, 포지션이라고 하는 속성하고 그 다음에 앞에서 우리가 몇 번 사용했었죠. 그 배경을 지정하는 백그라운드 라고 하는 속성인데, 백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제 분량이 좀 많아요. 그래서 아마 오늘하고 내일에 조금 걸쳐서 진행이 될 겁니다. 내일까지 진행하면 이제 CSS의 속성에 대해서는 얼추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자, 포지션. 이름만 봐서는 이제 위치와 관련이 있는 속성이죠. 근데 이 포지션이라는 속성 자체가 위치를 결정해 주는 건 아니고요. 어떤 요소의 배치 방법을 지정을 해요. 그래서 상대좌표와 절대좌표, 고정좌표, 그리고 유동좌표 방식이 있습니다. 이 중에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절대좌표 방식이고요. 이 포지션 속성의 값을 어떻게 부여하는가에 따라서 좌표가 설정되는 기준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제 좌표 값을 설정하는 거는 left, top, right, bottom, 이렇게 네 가지 속성을 통해서 위치를 결정하는 거고요. 이 포지션이라는 속성은 이 네 가지 속성에 대한 기준점을 어디로 잡을 것이냐에 대한 속성입니다. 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포지션이 부여된 상태에서 요소의 좌표를 설정할 수 있고요. 사용 가능한 속성으로 left, top, right, bottom이 있다. 이때 픽셀이나 퍼센트 단위로 수치값을 부여해요. 요건 이제 예제들을 통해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relative나 absolute에 따라서 좌표 기준 설정 방식이 변경된다. 이제 제일 먼저 봐야 될 거는 relative, 상대좌표예요. 자, 흔히 이제 상대좌표라고 이야기하는데요. HTML 요소의 원래 위치가 기준이 돼요. 그리고 주변 요소들은 이 해당 요소가 이동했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이따 예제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될 거예요. 자, 요 한 가지 내용만 먼저 실험을 좀 해볼게요.
자, 모든 태그의 기본 여백을 이제 없앴고요. 그리고 div 태그, 모든 div 태그의 기본 크기를 가로 세로 100픽셀씩 잡아줬습니다. 박스 1, 2, 3한테 각각 배경 색상을 다르게 부여해서 색상으로 div 태그를 구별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아래쪽에 태그 3개 있고요. 자, 이제 첫 번째 박스한테 position relative 상대좌표 방식을 주고요. top, left 50픽셀씩 부여했는데 이 좌표에 대한 이 속성들은 출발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top이라고 지정하면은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가는 거고요. left라고 지정하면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자, 얘네들의 사이즈가 전부 100이었으니까 50이라고 하면 절반 정도 되겠죠. 한 요쯤 되겠네요. 그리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50, 절반 정도. 그러면은 그 양쪽의 지점이 만나는 꼭지점에 왼쪽 상단 꼭지점이 가서 붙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빨간색 박스가 대충 이 정도 오겠죠. 자, 포지션 속성이 부여되면은요, HTML 태그를 요 세 개를 제가 옆에서 봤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박스 1, 박스 2, 박스 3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근데 포지션 속성이 부여되면은 그 순간 애들이 다른 태그 위에 붕 떠요. 그 상태에서 이제 좌표를 이동하면은 한 여기 요 정도 움직일 거 아니에요? 우리는 지금 이 방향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니까 평면으로 생각하면은 다른 태그를 이렇게 덮고 있는 것처럼 보이겠죠. 이렇게요. 포지션 속성이 부여되면은 그때부터 다른 태그들 위에 둥둥 떠다닙니다. 그래서 HTML에서는 이런 상태로 이제 둥둥 떠 있는 요소를 레이어라고 불러요. 자, 그 다음에 원래 있던 자리가 이제 비었잖아요. 근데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게 주변 요소들은 박스 1이 이동했다는 사실을 몰라요. 제가 값을 더 많이 줘볼게요.
이렇게요. 그래도 박스 1이 그 자리에 그냥 있다고 생각해서 박스 2랑 박스 3는 원래 자리를 계속 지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박스 2한테도 똑같이 줍니다. 자, 이만큼이 50이었고요. 이만큼이 이제 50이 온 거죠. 근데 얘는 30을 이동하라고 한 거죠. Position relative면은 자기 원래 위치를 기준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여기서 요만큼 30, 요만큼 30. 그런데 포지션 속성을 받게 되면은 다른 애들 위에 둥둥 떠 있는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제 얘하고 얘가 둘 다 떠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HTML 태그 코딩 순서대로 층이 결정이 돼요. 박스 1이 먼저 코딩되고 박스 2가 나중에 코딩됐으니까 박스 2가 더 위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기준점이 이쪽이 X축이고요. 이렇게가 Y축이에요. 컴퓨터는 항상 왼쪽 상단이 0,0이에요. 그러면 이걸 3차원이라고 본다면은 이제 요 방향이 Z축이 되겠죠. 그래서 Z-index라고 하는 속성이 있어요. 이게 겹침 순서를 조절합니다. 별도로 부여하지 않으면 Z-index는 기본값이 0입니다. 이 Z-index 속성은요, 단순히 값의 크기만 비교하기 때문에 반드시 순차적으로 부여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Z-index를 부여하면은 이 겹치는 순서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박스 1이 위로 올라오죠. 그럼 박스 2한테 Z-index를 똑같이 준다. Z-index 값이 똑같으면은 그때는 HTML 태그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 근데 얘한테 Z-index를 막 이렇게 크게 준다. 단순히 값의 크기만 비교합니다. 순서대로 갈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하면은 얘가 절대적으로 위에 있는 거죠. 왜 마우스 올리면은 스르륵 열리는 메뉴들 있죠. 메뉴가 열리면서 다른 컨텐츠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여기 메뉴가 이렇게 있고 밑에 이렇게 대빵만한 슬라이드 바가 있는데 마우스 올려서 메뉴가 열리는데 슬라이드 뒤로 가면 클릭을 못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대체로 이렇게 열리는 메뉴를 구성할 때는 Z-index 값을 굉장히 하드코어스럽게 큰 값으로 줘요. 네, 다 이렇게 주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자, 이게 상대좌표 방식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absolute입니다. 무조건 브라우저 끝을 기준으로 좌표를 설정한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1차적으로는. 그 다음에 주변 요소들은 이 요소의 존재 사실을 몰라요. HTML 태그가 이렇게 있는데 얘한테 position absolute가 부여되면은 얘가 원래 있었다는 사실을 몰라요. 그래서 다른 애들이 그 자리를 메꾸기 위해서 이동을 해요. 자, 요 마지막 줄은 이따 다른 예제를 통해서 볼 거고요. Relative 같은 경우는 박스 3가 꿈쩍도 안 했다. 아무리 박스 1과 박스 2가 이렇게 심하게 움직여도 박스 3는 꿈쩍도 안 했다. 이게 기본 특성이고요. 자, 두 번째 예제는 이제 조금 전이랑 똑같이 기본 세팅을 해놓고요. 첫 번째 박스한테 이번엔 position absolute입니다. Left 130, top 130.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130, 위에서 아래로 130. 대체로 한 요쯤이라고 하면 대충 박스 1이 여기 어딘가로 올 거예요. 그러면 박스 1의 존재 사실을 박스 2와 박스 3가 몰라요. 그래서 박스 2가 빈자리를 메꾸러 올라가고요. 얘도 올라가요. 이렇게요. 그래서 position absolute는 잘못 쓰면 주변 애들이 다 위치가 바뀌어요. 자, 그 다음에 박스 2한테 또 position absolute 부여하고 150에 150을 부여합니다. 얘네들은 박스 1이 움직이면서 박스 2가 위치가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기준 잡기가 애매한 거예요. 위치가 계속 바뀌니까. 그래서 브라우저 창끝을 기준으로 위치를 잡아요, 항상. 그러니까 박스 1 130이 지금 요쯤이니까 150 정도 이동해라 라고 하면 요쯤 오겠죠. 이렇게요. 마지막으로 박스 3 110에 110 이동합니다. 이렇게 오는 거죠. 여기서 박스 2한테 Z index를 주면은 박스 2가 제일 위로 올라오겠죠? 박스 1한테 Z index를 좀 더 크게 주면은 제일 위로 올라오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겹침의 순서를 조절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이제 position fixed라고 하는 특성인데요. 기본적으로 absolute랑 똑같습니다. 근데 position absolute 같은 경우는 요 예제죠. 제가 밑에다가 컨텐츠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div 태그를 하나 height를 높게 줬어요. 스크롤을 만들려고요. 자, position absolute로 좌표를 받은 애들은 스크롤이 되면 같이 올라가요. 당연하죠. 스크롤 되면 올라가야죠. 자, 일단 요거를 기억하시고요. 얘는 다시 뺄게요, 이제. 자, position fixed는 기본적으로 absolute랑 똑같는데 차이점은 스크롤이 이동하더라도 위치가 화면상에 고정돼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div 태그로 title bar라고 하는 영역을 하나 잡고 제목 잡아놓고요. 아래쪽에 내용 영역 잡았습니다. 자, 일단 전체 여백을 다 0으로 없애주고요. Title bar, 요 div 태그에 넓이 100%, 높이 40픽셀, 배경 색깔 까만색으로 잡을게요. 까만 배경에 까만 글씨니까 글씨 안 보이겠죠? Title bar 1에 있는 h1 태그. 자, 글자 크기 1.2em, 그 다음에 line height 40픽셀. 박스의 높이랑 line height가 동일하면은 세로축 중앙이라 그랬죠? 돋움, 글자 크기 흰색, 가운데 정렬. 이렇게 잡아줬고요. 내용 영역은요, 높이를 9960으로 주고요. 그 다음에 배경 색깔을 회색으로 줬습니다. 상단의 여백을 40픽셀 정도 잡았어요. 뭐 이렇게 같이 올라가겠죠. 스크롤 움직이면.
자, 잠깐 요 padding top을 뺄게요. 요 padding top을 뺄게요. 요걸 왜 줬는지를 이해하셔야 돼요. 이게 좀 더 자연스럽죠, 지금은. 자, 이제 title bar한테 position fixed를 줍니다. Left 0, top 0. 그러면 브라우저 끝을 기준으로 왼쪽 상단에 배치되라는 거고, width는 100% 줬으니까 가득 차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 title bar라고 하는 거는 현재 위치에서 이동을 안 할 거예요. 자, position fixed를 부여했는데 밑에 있던 내용 영역이랑 글자가 없어졌어요. 이게 왜 없어졌는지를 이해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절대좌표 방식이랑 동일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우리가 절대좌표 봤을 때 박스가 하나, 두 개 있을 때 얘를 움직이면은 밑에 있는 애는 어떻게 됐어요? 예, 위로 올라갔죠. 자, 지금 이 title bar한테 포지션 속성을 absolute로 부여했는데 좌표를 0, 0으로 줬어요. 그러니까 움직인 것처럼 안 보이지만 얘는 지금 위로 붕 떠 있는 상태예요. 그럼 밑에 있던 이 컨텐츠 박스는 어떻게 됐을까요? 위로 올라간 거죠. 그래서 지금 내용 영역이라는 글자가 이 title bar에 가려진 겁니다. 확인해 볼까요? 왼쪽에서 지금 0이니까 안 움직인 것처럼 보이는데 한 50 정도 줘보죠. 아, 50 픽셀. 수치값을 줄 때는 꼭 단위 같이 주셔야 돼요. 뒤에 가려져 있죠. 그러니까 포지션을 잘못 쓰면 이렇게 된다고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겹치는 현상을 방지하려면 이 내용 영역으로 하여금 아래쪽으로 좀 밀려야 돼요. 그래서 title bar의 높이가 아까 40이었죠. 그래서 이 40의 영역만큼 안쪽으로 여백을 좀 더 잡아준 거예요. 그래서 내용 영역에 padding top 40픽셀이 들어가 있던 거예요. title bar의 높이만큼 안으로 밀어야 되니까. 자, 밑에 있는 이 opacity는요, 요거는 뭐 딱히 단원으로 꾸미기가 좀 애매한 내용인데요. 투명도입니다. 1이라고 하면은 불투명, 0이라고 하면은 완전 투명, 0.5라고 하면 반투명.
그래서 내용 영역이 가려졌다라는 거를 확인시켜 드리려고 넣어놨던 값이에요. 실제 실습 예제에서는 얘는 빠져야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스크롤이 움직여도 position fixed는 그냥 그 자리에 계속 있어요. 이렇게요. 주로 이제 모바일 영역 같은 경우에 이렇게 title bar 쓰는 경우도 많고요. 이거 제일 많이 보는 게 저거죠. 쇼핑몰 같은 데 가면 오늘 본 상품 이렇게 옆에 둥둥 떠 있잖아요. 그런 거 만들 때 제일 많이 쓰죠. 자, 아까 absolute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때 요 마지막 줄을 제가 넘어갔었는데요. 이제 요 라인에 대해서 볼게요. 부모 요소한테 포지션 속성이 relative나 absolute로 지정된 경우 부모를 기준으로 좌표가 설정된다. 이게 포지션 속성 사용할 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요 내용에 대해서 이제 실험하는 예제입니다. div 태그가 두 개가 중첩이 되어 있고요. parent는 500에 300, margin auto니까 가운데 정렬이겠죠. 그리고 배경 색깔 핑크색입니다. 안에 있는 child는요, 100 by 100이고요. 배경 색깔은 초록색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제 테스트를 위한 텍스트 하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잡혀 있는 거죠. 이렇게요. 자, 여기서 이 초록색 박스를 부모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한 요만큼 해놓고 싶은 거예요. 한 10 정도 떨어뜨려서. 마진 값을 조절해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사실 위치를 잡아줄 때는 이제 포지션은 최후의 보루예요. 무조건 포지션 쓰시면은 나중에 가면 되게 엉키거든요. 포지션은 진짜 다 잡아놓고 마지막에 살짝살짝 튜닝해 줄 때 쓰는 거예요. 왜냐하면 포지션을 너무 많이 쓰면은 브라우저마다 조금 조금씩 다르게 나와요. 진짜. 아이폰하고 안드로이드 폰이 미세하게 달라지고요. 그리고 스트레스 되게 큽니다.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특히 모바일 웹 작업할 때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안드로이드 폰하고 아이폰하고 결과가 좀 묘하게 다른 경우 많아요. 그건 정답이 없어요. 진짜 되게 많이 전문 용어로 삽질을 하셔야 돼요. 그럼 그때그때 케이스가 달라요, 진짜. 그래서 그거는 뭐 정리되어 있는 책도 없고 인터넷 자료도 없어요. 그게 진짜 노하우거든요. 그래서 모바일 웹을 작업할 때는 실제로 그 시절에 잘 나가는 단말기들 최소 대여섯 대 이상은 놓고 테스트 하셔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초록색 박스를 부모 기준으로 오른쪽에 놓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child한테 position absolute라고 부여하고 right 10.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10이고요. 위에서 아래로 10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일로 10이고 이렇게 10이 와요. 얘는 기본적으로 브라우저 창끝을 기준으로 한다 그랬죠. 만약에 이게 relative가 된다라고 하면은 현재 위치를 기준으로 이동하니까 여기서 이만큼 10으로 가요. 결국 이 밖으로 나가겠죠. 자, 원하는 대로 온 것 같아요. 근데 아까 기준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브라우저 창끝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렇게 브라우저 창끝을 따라다닌다는 거예요, 얘가. 사이트 본체는 여기 있는데 메뉴는 저 끝에 가 있는 거죠. 이렇게. 자, 이럴 때 부모한테 포지션 속성을 relative나 absolute 둘 중에 하나를 부여하면 이 child의 좌표 기준이 부모로 바뀝니다. 지금은 브라우저 창끝을 기준으로 10인데 이렇게 설정하면은 부모를 기준으로 10이 돼요. 그래서 이 위치로 올 거예요. 이렇게요. 자, 공식이에요. 포지션 속성으로 좌표 잡을 땐 무조건 그냥 absolute 쓰세요. 대신에 부모한테 포지션 무조건 relative 주세요. 이거는 그냥 공식처럼 쓰세요. 자, 부모한테 포지션이 relative나 absolute 둘 중에 하나로 지정되면 기준이 좌표 기준이 부모로 되는데 왜 relative라고 제가 공식이라고 우기느냐? 얘한테 absolute 주면요. 밑에 있는 얘는요. 얘 입장에선 갑자기 위에 있던 애들이 통째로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일로 가겠죠.
이렇게 돼버린다고요. 이때부터 디자인이 깨져요. 그리고 마진으로 가운데 줬는데 position absolute를 부여하니까 브라우저 창끝을 기준으로 위치를 다시 잡아버린다고요. Position absolute는 부모한테 relative를 안 주면 주변 요소들이 다 일그러집니다. 그래서 무조건 absolute 쓸 때는 부모한테 relative 걸고 시작하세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많이 쓰이는 포지션 특성들의 그 기본 원리들이에요. 자, 여기까지 이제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응용 예제 5번, 6번 보고 sticky 이렇게 확인해 볼게요. 네.
13번 코드하고 지금 14번하고 15번.
잠시만요. 제가 14, 15번을 올렸구나. <laughs> 네, 잠시만요. 네. 아이고, 또 잘못 올렸네. 아, 이게요, 얘가요, 이게 14번 이게 넘버링이 잘못됐어요. 요게 지금 요거 한 거예요. 예, 요거 받으셔서 13번으로 이름 고치세요. 네. 자, 요거 개당 5분씩만 잡을게요. 20분 하시고 잠깐 쉬셨다가 한 3시 5분쯤에 뵈면 되겠네요.